皆さん콩콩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가나쌤입니다. 일본어 단어 동사 JLPT N4급의 守る N1 이상의 もる 또 N1 이상의 명사 もり에 대한 설명을 두 편의 동영상으로 나눠서 설명드립니다. 모든 단어 설명 동영상 강좌 똑같이 일본 사전 설명해 드리고 동사인 경우엔 동사의 활용, 또 지금 화면으로 보시는 것처럼 이런 사진 자료를 통해서 현대의 일본인들이 이 단어들을 자신의 생각으로 어떻게 표현을 하는지 사진 자료와 함께 설명을 드리고, 이번에는 이 守る라는 단어가 요 한자 하나만 가지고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다른 한자 두 가지가 더 있어요. 이런 거에 대한 설명 같이 드립니다. 내용 바로 들어갈게요. 첫 번째 단어 연상 사진 자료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 영어에 많이 울렁증을 갖듯이 일본인들은 모음이 적은 관계로 울렁증이 더 심해요. 그래서 보통의 사람들이 뭐 영어권에 유학을 갔다 오면은 그때는 얘기가 좀 달라지겠죠. 유학을 갔어도 열심히 안 하고 놀기만 하시는 분들은 또 충분치 못하다라고 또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또 가서 노는 것도 그것도 배우는 거예요. 나름. 강사 입장에서는 그렇지 않다라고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守るは英語で正しいニュアンスを伝える5種類の言い方. 이 사진 자료가 약합니다. 겨우 우산으로 막을 수가 있을까요? 지킬 수가 있을까요? 守る를 대표적으로 우리나라 말 바꿨을 때 지키다란 뜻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키다는 영어로 이렇게 일본인들의 언어 습관이 영어로 그냥 하나의 문장이 끝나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나라 분들은 이 끝, 뭐 말을 다 이렇게 끝맺음을 하는 경향이 언어 습관에 있는데 일본어는 그렇지 않다. 영어로 뭐라고 말을 하느냐 그렇게 이야기하면 좋겠구만. 그렇지가 못합니다. 그 일본인들의 언어 습관이 그렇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기 때문에 요 그대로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리고, 正し 바르다라는 뜻을 나타내는 형용사예요. 어미가 이로 끝나기 때문에 이런 걸 따로 또 이 형용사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 형용사라고 이야기하는 이유는 형용사 역할을 하는 다른 품사가 또 있어요. 형용동사라고. 근데 그 형용동사는 이렇게 뒤에 명사를 꾸며줄 때 없었던 나가 나타난다 해서 나 형용사, 이 형용사하고 구별해서 그렇게 문법 설명을 드립니다. 하여튼 이 형용사 바르다란 뜻인데 뒤에 명사를 꾸며주니까 그거에 맞춰서 바른 의미가 되겠고, 뉘앙스는 프랑스어예요. 뉘앙스, 프랑스에서 말을 어감 또는 언어의 차이라고 번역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감을 전하는 다섯 종류의 말하는 방법, 즉 말투가 되겠습니다. 같은 한자인데 이 한자가 지킬 숫자예요. 요 한자가 같은 한자인데 발음이 다릅니다. 예컨대 여기에서는 마모루 하지만 여기에서는 모루라고 합니다. 근데 마모루하고 모루, 오꾸리가 나와 똑같이 루로 끝나기 때문에 사진 검색을 할 때는 조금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거에 또 맞춰서 설명하는 또 단어 연상하는 사진 자료를 따로 잘 모집을 캡처를 해서 여러분에게 제공을 합니다. 자, 마모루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지킬 숫자 말고도 이렇게 지키다란 뜻의 다른 한자를 같이 사용해서 이걸 다 마모루라고 읽어요. N4급 5단 활용 타동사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대표적으로 지키다란 뜻이 있고 소중히 하다, 또 무엇 무엇을 어기지 않다 란 뜻이 있고 수호하다, 보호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모르는 N1 이상의 5단 활용 타동사 돌보다, 지키다, 파수를 보다, 아이를 보다. 그래서 이 모르란 단어에서 꼬머리, 그래서 아이를 돌보다란 뜻, 모르의 전성명사. 그래서 N1 이상의 명사, 지키는 일 또는 지키는 사람, 특히 아기를 돌보는 사람, 유모와 비슷한 의미로 사용을 합니다. 근데 지금 여러분께 설명드린 요 각 단어의 우리나라 말뜻은 네이버 사전을 인용해서 설명을 드리는데, 네이버 사전에서 약간 부족한 부분을 이렇게 분홍색으로 무엇 무엇 지기, 우리나라 표현에, 단어 표현에 뭐뭐 지기가 있다는 것도 같이 말씀을 드립니다. 한자풀이를 볼게요. 지킬 숫자예요. 지키다, 다스리다, 머무르다, 기다리다, 거두다, 청하다, 지키는 사람, 직무, 벼슬의 지위는 낮고 관직은 높음을 나타내는 말, 또 지방 장관, 정조, 임시, 벼슬의 이름으로 지킬 수자가 사용이 되고, 다른 한자 이것은 도울 호자예요. 돕다, 지키다, 보호하다, 통솔하다. 이렇게 지키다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마모루의 요 한자가 사용이 된다. 같은 한자 문화권이기 때문에 이 일맥상통한 단어의 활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한자는 지킬 위자예요. 이것도 지키다라는 뜻이죠. 보위하다, 호위하다, 막다, 아름답다, 좋다, 의심하다, 경영하다, 덮다, 지킴, 경영, 나라의 이름, 또 성을, 그러니까 사람의 이름, 성에 해당되는 부분의 하나로 사용을 하는 한자어가 또 이 지킬 위자입니다. 단어 연상 사진 자료 이렇게 보시면 마모루하고 나오고 일러스트가 나옵니다. 마모루, 하시모토 하시코상노 이라스토, 니코니코 세가 이라스토라고 나오는데, 니코니코 세가는 이런 만화나 애니메이션을 제공하는 사이트예요. 그래서 지킨다, 하시모토 하시코 씨가 그린 일러스트, 마모루 확실하게 보여주죠. 아기를 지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각 한자, 여기에서 나온 각 한자에 대한 설명 드립니다. 이 표제어이기 때문에 이 지킬 수하고 도로, 지킬 위에 각각 일본에서의 몇 학년 때 배우고 한자 검정 몇 급에 해당되느냐에 대한 설명을 드립니다. 지킬 숫자는 쇼가코 3년생, 초등학교 3학년 학생들이 배우는 한자고, 간갱 학규 한자 검정 8급에 해당되는 교육간지, 조요간지, 교육 한자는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일본 초등학교 1학년부터 초등학교 6학년까지 총 1006자를 6년 동안 학교에서 배웁니다. 그걸 따로 교육간지, 교육 한자라고 말을 하고요. 도로자는 쇼가코 고넨세, 초등학교 5학년 학생들이 배우는 한자고, 지키리자는 똑같이 5학년 때 배우는 한자, 간갱, 로큐 한자 검정 6급에 해당되는 한자입니다. 한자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알아두셔야 할 내용이 조요간지, 일상생활에서 일본인들이 항상 사용하는 한자 2136자가 최근 2014년, 벌써 7년이 지났네요. 2014년에 개정이 돼서 2136자였어요. 그전에는 1945자였습니다. 근데 요 한자를 음으로 읽는 단어가 2352개, 뜻으로 읽는 단어가 2036개. 그래서 두 가지를 합쳐져서 4388자의 단어를 이 상용 한자로 표현을 합니다. 또 한자 관련해서 알아두실 내용이 여기 JIS, Japanese Industrial Standards의 머리 글자를 이니셜을 따라서 JIS라고 하고, 이것은 日本工業規格 일본 공업 규격이라고 한다. 이것은 무엇이냐? 컴퓨터에 한자를 코드화해서 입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정을 한 것이 JIS 水準에서 2965자가 지정이 됐어요. 근데 이 JIS 일본 공업규격 2965자를 지정을 할 때에 상용 한자는 1945자였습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근데 2014년에 개정이 돼서 2136자로 늘어났다라는 걸 아울러서 설명을 드리고요. 자, 우리나라의 자랑스러운 한글을 일본인들이 이렇게 배워요. 그러나 요 한자를 지키다라는 이 발음이 치키다, 치키다라고 이렇게 가타카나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발음에 가깝게 발음하는 그런 한글 학습도 그렇고 영어 학습도 그렇고 이 세 개 나라의 언어, 한, 영, 일, 이 세 개 나라의 언어를 발음 기관에서, 그러니까 입이죠. 목하고 활용도가 가장 많은 것은 영어고, 그 다음이 한국어, 그 다음이 일본어예요. 그러니까 발음 기관 활용도가 가장 낮은 그 히라가나, 가타카나, 특히나 이 가타카나를 이용해서 외국어를 공부하려고 하는 이 영어, 일본인들의 이런 학습 습관 때문에 외국어 발음이 결코 좋지가 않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동영상 설명 강좌에서 이런 이야기를 가끔 드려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면은 안 돼요. 우리도 최근에는 영어를 한글로 비슷하게 이렇게 발음해서 쓰는 그런 책들이 나오는데, 그렇게 해서는 그 영어를 제대로 공부를 못한다 는 것이 저의 강한 주장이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좋지 않은 방법을 계속 고수하는 것은 공부하는데 결코 좋지 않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韓国語の 지키다, 守る覚える, 한글의音라고 나옵니다. 한국어의 지키다를 외운다.
한글을 가타카나로 이렇게 한글이라고 안 하고 한글이라고 발음을 합니다. 노트, 영어 노트의 가타카나 단어예요. JLPT N5급 가타카나 단어이고 한글을 한글로 발음할 수 있는 교육 방법을 좀 찾기를 바랍니다. 각기준 한자, 표제어의 이 세 한자 쓰는 순서 보겠습니다. 1, 2, 3, 4, 5, 6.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모두 20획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다음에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이렇게 6획, 20획 그리고 16획으로 구성된 한자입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다테가키와 미기아가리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가로쓰기는 오른쪽으로 쓸 때 이렇게 오른쪽 쓸 때 조금 위로 올라가게 써라. 여기에 아케루는 글쓰기에서는 띄어 써라 라는 의미로 보셔야 되겠고, 해꼬니 평행하게 14번째와 15번째 획은 평행하게 써야 된다. 다음에 여기 16번째 요 획은 마쓰구시다에 곧장 아래로 내려 써야 된다. 3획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음에 다테가키와 추우시니 이 세로 글쓰기 이 13번째 획은 중심에 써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일본 사전 설명 마모루 오카사레 딸이 가이가 오요바나이 요니 후세고. 오카스란 단어가 어떤 다른 사람의 권리, 다른 사람의 어떤 안전을 침해하다란 뜻인데, 오카스란 단어가 수동 활용돼서 과거 활용에 해당되는 따리가 연결돼요. 그래서 침해되거나의 의미가 되고, 가이가 오요부 그러면 해가 미치다, 어떤 피해나 물질적이든 정신적이든 그런 피해가 미치다라는 뜻인데, 이 오요부가 부정 활용이 돼서 及ばない, 못 미치도록, ように 뭐뭐 하도록, 못 미치도록, 防ぐ 막다. 그래서 그 뜻이 지키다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決めたことや規則に従う 정한 일이나 규칙을 따르다, 즉 지키다, 어기지 않다의 의미도 해당이 되겠습니다. 相手の攻撃に備え守備する 상대의 공격에 대비해서 수비하다, 예, 수호하다의 의미도 되겠습니다. 目を離さずに見る見守る 눈길을 다른 곳으로 돌리지 않고 보다, 지켜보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이버 사전에서는 이 네 번째 설명, 다섯 번째 설명이 정확하게 나오질 않습니다. 이것은 이 지켜보다라는 의미는 그 보는 대상의 안전을 생각하는 면도 있고, 또 하나 안전 말고 이 사람이 나쁜 행동을 하지 않도록 감시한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네 번째, 다섯 번째는 様子を見